우로보로스 좀 안 하나 누가? 초콜릿 공이 안 하니까 그 돌회장이라도.
응?
I wanna be 그거 할까?
좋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좋은데? 아니면 요즘 너무 그 비세요?
예.
진짜 너무한다 진짜.
<laughs>
알았어요, 님. 아버지 해드립이에요, 님.
만해.
네, 따라오세요. 나 진짜 이런 말 죄송한데 현우진이라는 사람 방금
저는 그 합리화가 끝났다니까요?
저도 합리화 끝났어요. 그 이제 그
왜인 줄 알아요?
BXL 비비는 척 하나 뒤져버리기는 뭐예요?
이거 똥컴이라서.
아, 물론 뭐 내가 다른 가시 안에들은 모르겠지만. 깼어. 샵이야 세이브가. 아이고 샤.